노조말살, 노조통합, 이명박 정권 끝장내자!
엠비씨는 민주노총이 지키고 국민이 지키겠습니다, 여러분!
어깨해도 되겠다. 저 마이크 좀만 켜주시죠. 하얀 옷에 빛을 킨다. 핸들을 통해서 통해서 해지는 살까지.
물론 쉽지 않았고 어려운 시간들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민 여러분들이 저희들의 싸움들을 지지하고 성원해 주시고 또 이렇게 와주셔서 무척 큰 힘이 됩니다. 이 정권 들어 엠비씨가 국민의 희망이 되고 최후의 보루라는 얘기를 많이 들었습니다. 그만큼 국민 여러분들이 언론, 수많은 언론 매체 가운데서도 기댈 데가 없었던 탓입니다. 그나마 엠비씨가 권력과의 긴장관계를 유지하고 언론으로서의 제 기능을 유지하고 있었기 때문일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난 이월 김재철 사장이 친엠비 인사인 김재철 사장이 엠비씨 사장으로 옴으로 인해서 엠비씨는 그 독립성, 언론으로서의 독립성들을 상실될, 상실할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저희들이 엠비씨가 이 천안함 정국에 침몰돼서는 안 된다는 것, 저희들이라도 국민의 눈과 귀와 입이 되어서 발언해야 된다는 그런 사명감을 가지고 나, 나섰습니다. 앞으로도 저희들은 엠비씨는 영원히 국민의 방송이고 권력의 방송이 될 수 없다는 그런 사명을, 사명감을 가지고 국민 여러분들의 여망에 따라서 또 저희들 언론인으로서, 언론 노동자로서 사명감을 가지고 끝까지 싸워나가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저희들에게 저희들 여기 역사, 역사상 처음 있는 엠비씨의 엠비씨 사거리 사옥에 이렇게 많은 국민 여러분들께서 와서 지지하고 성원해 주시니 저희들은 반드시 승리할 거라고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열심히 싸워나가겠습니다.
우리 맞선다 진리의 그날까지 지우리 군사 대통령 물리친 우리 승리의 그날까지 승리의 그날까지 입장함성.